버리면 더 자연스러워. 마음으로 없는 길 가려네. 가려네. 사랑하지 않으면 사는 게 아무도 설레는 마음으로 가슴길 가려. 꿈꾸. <목소리> 안녕 <목소리나> 어, 이쪽부터 이쪽으로, 여기 얼굴에 보여야지. 어, 여기 찍어주세요 어, 다 됐지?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누구라고? 분명히 빨대 하는 거지? 네, 괜찮은데. 게 좋고 춤추는 게 좋아서 하고 싶어 요 노래가? 네, 아가 하라고 해가지고. 어, 엄마가? 와? 다음에 또 기회도 없으니까 응. 한번 해보라고. 아, 그러셨어? 응. 와, 참여하니까 어땠어? 어, 원래는 좀 부끄럽고 그럴 것 같았는데. 막상 오니까 재밌고. 싶... 엄마가 시켰어요. 근데 억지로 왔는데, 우리 친구는 어땠어요? 참여하면서? 어, 재밌었어요. 하고 싶어서요. 어, 하고 싶어서? 그러면 평소에 노래하고 이러는걸 좋아하는구나? 네. 아, 그래. 그랬... 네, 친구들이 해가지고 어. 저도 하고 싶어서. 아, 그래서 연기를 진짜... 냈구나? 네. 아, 근데 해보니까 어떤 거 같아요? 재밌었어요. 아, 재밌어. 엄마가 제 꿈이 유튜버여서 유튜버 하면은 자신감이 생겨야 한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하라 그래가지고 근데 어떻게 참여해보니까 좀 자신감이 어, 생겼나요? 자신감이 아주 많이 늘은 것 같아요. 우리가 재밌고 또 그거 할 만하니까요. 그래? 근데 네. 해보니까 어때요? 실제로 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괜찮아? 그러니까 네. 처음에는 억지로 했는데 어, 나중에 해보니까 좋아졌다. 네. 그거구나. 아 그래 다행이다. 저는 시원 때부터 그런 추억이 많았기 때문에 노래 부른 억 공연에서 아 공연에 무대에 서는 거네5년 어. 후부터 못하게 됐어요 음. 코로나 때문에 음. 어. 그래서 그래도 어. 잘해보려고요 어 그래 어쩐지 표대에 많이 서봐서 그런지 표정이 아주 좋아 우리 친구는 감사합니다